twenty eighteen G S L Season three. This is Rakshir.
조성주 선수 승리 따내며 승전에 올라갔고 이제 두 번째 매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동녕 선수와 백동준 선수의 싸움이 펼쳐지죠.
네, 일단 뭐 양 선수 모두가 자신감을 내비칠 수 있는 가운데 이제 연습 상대가 이제 어떻게 정해졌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 볼 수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 점에 대해서 상당히 재미있는 이슈가 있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경기를 펼쳐는 이동녕 선수가 좀 오늘 경기 이 지에스를 위해서 지금 전지훈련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 상대는 바로 박진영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laughs> 이제 이동녕 선수가 프로토스를 연습하기 위해서 연습장을 탔다가 저에게 오늘 새벽에도 연락이 왔어요. 아침에 한 여섯 시쯤에 연락이 와서 혹시 안 주무시면 연습을 좀 도와줄 수 있겠냐라고 해서 마침 또 그때 안 자고 있었거든요.
네.
연습을 좀 도와줬었는데 이동녕 선수가 최근에 연습을 진짜 열심히 하는 만큼 기량 자체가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박진영 선수를 좀 잡아내면서 이제 승리의 기분을 좀 만끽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오늘 경기 준비하고 있어요. 표정 보세요. 너무 좋아 보이죠?
네, 뭐 박진영 선수와의 그 연습을 많이 이겨왔기 때문에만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좀 오래전부터 그 조구성이 나오자마자 바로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할까 상당히 이제 그때부터 마인드 컨트롤도 많이 하고 그리고 그때부터 자신감이 좀 있었더라고요. 어, 조 일 위를 한번 노려보겠다 그런 게 포부가 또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뭐 기세만 살린다면 가능성을 만들 수 있겠죠.
네. 상대는 백동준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팔 강 주인공이에요.
그 팔 강에서 조금 더 높은 곳을 바라봤던 백동준이기 때문에 시즌이가 너무나도 아쉬울 겁니다. 그래서 삼십이 강부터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여야 되는데 일단 최근에 기세는 너무 좋아요. 어제 치러졌던 온라인 리그에서 어윤수도 삼 대 영으로 잡고 강민수도 완벽하게 또 잡아냈거든요. 그만큼 이제 저그전에 물이 올랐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 저그전을 많이 보여준 만큼 자신에 대한 스타일 노출, 그것도 생각은 해왔어야겠죠.
네, 이동녕 선수와 백동준 선수의 지금 대결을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백동준 선수와 그 분위기를 쭉 이어나갈 수 있을지. 지난 팔 강에서는 뭐 동족전에서 패배를 한 거예요.
네. 그런 와중에 이제 백동준 선수가 경계해야 될 건 이제 실전에서의 변, 나올 수 있는 변수들이 또 있잖아요. 평소에 잘하더라도 어 이게 원래 잘했던 선수가 대회 때 뭔가 다른 요소 때문에 긴장 한번 해버리기 시작하면 또 꼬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에 대해서 어 좀 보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로스트 앤 파운드 카탈리스트 에스티 플랜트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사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Match one. Fight! Fight.
로스트 앤 파운드에서 오늘 일 세트 대결 펼쳐졌습니다. 먼저 보이는 적 이동녕.
Leenock.
지난 시즌 삼십이 강에서 아쉽게 탈락한 이동녕 선수, 이번 시즌 더 나아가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죠. 이에 맞서는 빨간색 프로토스 백동준.
Dear.
저그전 분위기가 최근에 좋습니다. 백동준 선수, 상대는 이동녕 선수고요. 백동준 선수는 다섯 번 연속으로 코드 S 입성하는 데 성공을 했어요.
일단 이제 오늘 프로토스 대 저그의 좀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요소는 이제 레이너 선수가 보여줬었던 어, 좀 트렌드가 좀 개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이동녕 선수도 저글링 난입 중심, 그러니까 기동력을 살리는 식으로 난전으로 좀 이제 경기를 지배하는 그런 그 패턴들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고 나왔을 텐데, 근데 이제 그런 플레이의 치명적인 약점은 안정지향적인 프로토스예요. 그냥 대놓고 버티면서 후반 유닛이 어떻게든 뽑아가면서 수비만 하려고 했을 때는 이제 그런 스타일에게 좀 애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제 백동준 선수의 연습을 도와준 프로토스 중에 한 명인 김대호 선수의 스타일까지 고려해보면 아마 김대, 그, 김대호 선수 했던 것처럼 백동준 선수도 수비 지향적인 플레이를 꺼내들 수 있습니다.
네. 백동준 선수 정찰 먼저 가면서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하고 있죠.
일단 지금까지는 사실 너무 무난하고 지금 백동준 선수가 해줄 수 있는 플레이 중에 하나는 또 사도 하나 찍어주면서 우관 짓는 거겠죠. 거기까지는 너무 정형화가 돼 있어서 백동준 선수가 빌드의 틀을 바꾸지 않을 텐데 일단 이동녕 선수가 원하는 상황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여왕을 전혀 찍지 않은 상태로 트리플을 바로 가져가는 빌드였고 그거에 대한 견제도 안 당한 상태로 산란못도 왼쪽 벽에 지어버렸어요. 그걸 이제 프로토스가 못 보게 만드는 효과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제 시작 자체는 백동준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가고 있지만 그걸 이동녕도 알고 있는 거죠.
네. 네. 트리플 가져가고 있는 저그고 여기는 우관 올라갑니다.
어, 이동녕 선수 입장에선 사소하게라도 조금이라도 자원을 빠르게 활성화시켜서 어떻게든 평소보다는 유닛이 한두 개라도 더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분위기 만들겠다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백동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하되 변수만 없으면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상대가 조금 더 배짱을 부리던 뭐 과감한 빌드를 쓰던 내가 막기만 하면 어차피 후반을 끌고 갔을 때 가능성은 커지니까요.
네.
일단 최근에 투사도까지 찍어주는 게 정석이었는데 백동준이 추적자를 찍게 되면 보통 첫 우관에서 불사조가 아니라 예언자 찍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예언자를 생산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엔 불사조를 찍기보다는 투예언자까지 생산을 하면서 원불사조 원예언자보다는 투예언자 운영을 최근에 몇 번 보여줬던 백동준이다 보니까 이 빌드는 또 많은 선수들이 연구할 수 있을 텐데 사도가 여기서 잡히면 어우
어, 잡나요? 어, 이건 좀 크네요. 오, 사실 첫 번째 점막 종양을 사도로 그냥 너무 손쉽게 제거했기 때문에 그것만 봤을 땐 이제 저그 입장에서 많이 불쾌했었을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사도를 바로 <laughs> 잡아주면 오히려 저그 입장에서 훨씬 더 좀 할만한 경기로 바뀝니다.
어 근데 입구를 그냥 이렇게 그냥 틀어막네요.
네.
저거는 분명히 취소할 것 같긴 한데
네, 약간 좀 난입 빌드를 의식했나요? 예언자가 여기 가만히 서 있는 것도 그렇고 첫 번째 경기로 예상한 빌드가 그 묻지마 저글링 맹독충 올인 약간 이런 빌드라고 좀 생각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이동녕 선수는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상황은 좋아졌고 지금 대군주가 앞마당 지역 쪽에 사가스 타이밍을 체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투우간인지 바로 이제 황혼의 내지는 로공테크인지 앞마당 가스 타이밍을 보고 최근 저그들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동녕 선수가 저 앞마당 융화소 타이밍을 봤기 때문에 아 이건 투우간 아니겠구나 라고 상대방의 빌드를 맞춰갈 수 있겠죠.
네.
네.
이거는 좀 백동준 선수가 좀 약간 예상했던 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어서 좀 꼬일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를 두 개 찍고 추적자 찍었다라는 거 불사조 안 찍고 앞마당 대군주를 추적자로 끊어준 다음에
어, 아우!
오, 하나 터졌어요.
네, 예상되는 저그의 약간 저글링 중심의 빠른 공격 이런 것들을 예언자로 막겠다가 목표였던 것 같은데 다 전혀 아니거든요.
이거 힐링을 못 막겠는데요?
네.
어, 너무 빌드가 꼬였습니다.
이거 백동준 앞마당 이거 관문 깨야 돼요. 관문 깨고 트리플 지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 지금 당장에 올인을 준비해야 되는 백동준이 재련소를 지었잖아요. 그럼 그 올인도 아니거든요.
네.
네.
추가 관문에다가 지금 재련소.
어, 일단 이게 너무 그 이동녕 선수의 예라 모르겠다 올인을 의식한 느낌이 좀 강합니다.
그렇죠.
상당히 수비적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수비적으로 해가지고 생긴 손해가 너무 커졌죠?
어?
네.
저그의 배짱을 부렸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투 예언자가 진짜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예언자 하나가 트리플 지역 쪽을 지켜주고 한 개가 이제 상대방의 체제를 맞춰가주는 식의 플레이가 필요했던 건데 그 타이밍을 너무 허무하게 놓쳐서
와. 근데 입구에 <laughs> 관문을 안 깨고 실어 날라서 확장을 먼저 시도해요.
와, 와,
그리고 여기서 관문을 깨죠.
어, 이거 이동녕 선수가 어?
어?
오.
아, 이거 너무 말리는데요?
네, 제대로 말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동녕 선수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상황이 한 세 배는 좋아서 오히려 자신이 준비한 빌드를 바꾸고 싶을 정도겠는데요?
네.
네.
이거 약간 그러니까 백동준 선수가 오늘 이 저 구성원들을 나름대로 전력을 분석해봤을
어, 이거 깨는 거 도와줘요?
어, 보호막 뚫려서
때 그리고 깨려고 했던 관문에다가 보호막을 넣어줘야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고요.
예, 그렇죠.
이거 지금 이동녕 일벌레 안 찍잖아요. 힐링에다가 맹독충 둥지를 짓고 있는데 저거 원심고리까지도 안 기다릴 겁니다. 그냥 맹독충 수수 만들면서 뚫어버릴 생각 같은데 안 맞...
네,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어, 난입. 그럼 또 본진의 소환 빠지고 견제 못 가죠.
아, 이거 난입 성공했거든요.
이래서 집정관이 돌아오게 되면 지금 이동녕이 준비하고 있는 저
아하.
네, 네.
힐링링 체제를 막을 수가 없어요. 어, 백동준은 첫 경기 너무 많이 꼬이는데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동녕 선수와 자신의 실력을 분석했을 때 내가 좀 생각보다 많이 우위에 서 있기 때문에 이동녕이 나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올인뿐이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한 것처럼 너무 이제 초반 그 빌드를 많이 의식한 수비에 신경을 써, 써줬었는데 이게 지금 너무 영향을 많이 주는데요.
이거 설마 가다가 분광기 터지면 거의 한 백이십 퍼센트 못 막고요.
아, 그러면 볼 게 없어요, 진짜. 네.
네.
이 분광기가 살아있다고 하면 분광기가
이건 살아야 됩니다. 일단 살아야 돼요. 일단 살아야 돼요. 일단 살아야 돼요. 일단 살아야 돼요!
집정관이랑 같이 터졌어요.
이러면 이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더 불리해졌죠.
네.
쌍형 폭풍 업도 아직 안 됐고요.
이건
어우.
막을 수 있는 상황 자체가 그려지질 않습니다. 아예 없어요.
네.
돌진이라도 진짜 이거 믿을 거, 돌진이라도 일단 되면 뭔가 맹독충이 자폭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에 수라도 기대할 텐데 일단 돌진되고 정지하, 정지하 성물 터지고 폭풍되고 이거 다 돼야 됩니다.
네. 제대로 좀 말린 상황에서
아, 근데 저 정지장성물도 맹독충이 안 들어가서
정지하 성물 무효.
네.
고위기사가 폭풍 됐다 한들 저 히드라를 싹 다 녹여야 의미가 있거든요.
아, 근데 이미 자리를 잡아버렸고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병력이 부족합니다.
네.
거기다 지금 추가 병력 계속 오면서 이미 팔가스가 완성되고 일벌레 충원해주고 있는 이동녕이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끝낼 수 있는 타이밍에 그냥 후반을 바라보면서 뒤를 봤잖아요, 이동녕 선수가.
네.
이런 백동준 선수가 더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것도 빼는 척하고 좀 약간 중간 지역으로 나오면 잡아먹겠다는 생각이죠.
무리해서라도 나가야 되는 건데
매복이에요.
네.
이거 나와주는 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나와주는 기다려요. 그러니까 그냥 끝내기 위해 맹독충 원심고리 기다리는 건데 백동준이 안다면 나가지 말고 버텨야죠.
이게
네.
그렇죠.
남은 시간 사 초.
아, 이럴 때지 예언자가 계시라도 걸어주면서 시야확보가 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어?
반응에 어, 그나마 여기로 오면
앞마당으로? 어? 여기 들어와 주는 건 백동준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한 일이었죠.
네, 일단 한 고비 넘길 수 있습니다.
네.
이동녕 선수가 원래 이제 준비했던 체제는 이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연습을 도와줬다 보니까 어떤 빌드를 준비했는지는 알고 있었는데 이 빌드는 아니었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빌드를 바꿔서 체제를 맞추긴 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그냥 틀어버리네요. 백동준 선수의 스타일을 맞춰서 굳이 대놓고 버티려고 하는 선수를 끝내기보다는 내가 준비한 카드를 보여주겠다라는 판단이죠. 그래서 비난가피까지 눌러주는 거고요.
네.
어우!
오!
잡아먹기.
달려들어서 어, 예, 고위기사.
어, 근데 고위기사가 잡히면 안 돼요.
오!
아!
이거 다 잡혔어요. 아, 이거 다 잡혔어요.
호랑이 코털을 뽑아버렸습니다.
와, 이거.
이러면 아홉 시 히드라 너무 아프죠?
네, 거의 지금 주력 병력 중에 그 중심의 병력을 잡아냈습니다.
와, 코털 뽑자마자 어, 그냥 저 주먹을 한 대 때려버리니까 그냥 와, 이거 원했던 결과 아니었거든요.
예. 와. 네.
어, 지금 이동녕도 당황스러우니까 가시촉수까지 짓고 있거든요. 어, 이게 뭔가 너무 이상할 정도로 게임이 너무 잘 풀리니까 견제만 안 당하면 이 경기는 굳혔다라는 판단으로 가시촉수까지 짓고 지금 드랍 준비하는 거죠.
네. 와.
본진 쪽에 대비 자체가 없습니다.
아, 난 이거 드랍으로 한 번에 강하게 뚫어버리겠다.
네.
일단 뭐 방금의 이슈로 다시 한 번 더 유리해진 것 같으니까 이동녕 선수도 결단하겠다는 건데 백동준 선수 입장에서 탐사정을 확보할 수 있는 타이밍을 한번 놓쳤기 때문에 뒷심이 많이 부족해요.
이게 어...
네.
저그가 바드라라는 조합을 했을 때는 프로토스가 드랍을 굉장히 많이 의식을 하는데 희링링으로 시작했을 때는 가스 보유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드랍을 의식을 안 한단 말이에요.
어우.
그걸 제대로 노려주는 드랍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지금 백동준 선수가 아홉 시 지역 쪽에 병력 쪽을, 병력을 모두 다 진출시킨 걸 알고 있어서 이동녕 선수 입장에서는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아. 네. 야, 이거 준비한 체제가 분명히 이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게 상황 판단을 해서 지금 이제 직소로 준비한 건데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하다 보니까 약간 폭풍저그 스타일로 돼버렸죠.
그리고 이거 지금 프로토스가 막으려면 본진 쪽에 귀환해서 빼줘야 되는데 그럼 이거 그냥 이 병력 그대로 앞마당에서 내려와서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와, 이거 주요 건물 있는 쪽으로 좀 들어가서.
네, 그리고 좋은 지역 이렇게 내줘버리면 쌍용 폭풍 정타로 써주기도 쉽지 않고요.
이미 군락까지 누른 저그고 몰아붙여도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면서 안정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경기에 대해 완성도를 높여주고 있는 이동녕이다 보니까 백동준 선수가 이번 경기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다가 질 수밖에 없는 그림인 거죠.
여기서 이제 불리한 프로토스가 이제 보통 시도할 수 있는 건 어떻게든 팔가스까지는 구축을 하고 우주모함 띄울 때까지 그냥 대놓고 버티는 건데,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연결체 하나를 더 확보해야 됩니다. 반대로 이동녕 선수는 굳이 여기서 끝내려고 하지 않는다고 해도 연결체 확보가 되려고 했을 때만 그것만 견제해도 될 정도예요.
이제 연습을 도할 때 이동녕 선수가 리플레이도 같이 보면서 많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서 그냥 제가 생각하는 게임에 대한 개념을 얘기했을 때 유리한 거 붙이려면 멀티 지역 쪽에 그냥 가시촉수를 도배했으면 좋겠다.
네.
광전사 돌리는 거에만 안 흔들리게 되면 결국 테크 빠른 쪽이 무리군주가 먼저 뜨고 주도권을 잡아서 경기를 끝낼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유리한 상황에서 <laughs> 가시촉수를 지어버리니까 네, 이거는 백동준 선수 입장에선 오히려 더 당황할 거예요.
네, 배운 대로. 네.
아니 이렇게 좋았던 놈이 이렇게 안전하게 해?
네.
하면서 오히려 당황스러운 거죠.
근데 뭐 배운 대로 안 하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우.
아!
박진영에게 네, 혼나니까요.
아, 이거 들어가서 이 병력 정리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무리군주가 등장할 때까지 프로토스가 견제할 수단이 없죠.
이 경기를 역전하려면 사실 고위기사라도 살려주고 팔가스를 지어놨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된다면 지금 나가는 한방 러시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파면
네, 병력 좀 남아있는 상황에서 지금 자원줄, 예, 본진 쪽 건물
아, 가지 말라는 거죠?
그 앞서 말씀드렸지만 열두 지역 쪽에 가시촉수를 지어놔서 프로토스가 엘리전 양상을 딱 그리려고 했을 때 가시촉수 보면 움츠러들 수밖에 없어요.
터져나가요.
그리고 점막위로 올라오게 되면 링링으로 그걸 잡아먹을 수
네.
오, 이거 올라가는데
있고요. 아우,
여기는 가시촉수가 지금 완성됐고 달링링이에요.
어차피 불리한 거 남는 거 엘리전이라는 거죠.
들어가서
그냥 시원하게 링링만 찍어도 잡아먹을 수 있는 양.
와.
아, 가시촉수가
네,
맹독, 아니, 맹독충 상대로 나름대로 컨트롤 잘해줬지만, 아, 이 분량의
와,
네, 그렇죠.
장사가 없죠.
거기다가 좀
아, 지지.
제제.
제재 오늘 이동녕 선수의 일 세트 경기 주도권을 손에 쥐는 데 성공했습니다. 백동준 선수는 제대로 말렸어요.
사실상 초반부터 자신이 원했던 그림을 못 그렸던 백동준이기 때문에 이동녕 페이스에 말려버렸는데 이동녕 선수가 오히려 더 깊게 빠지게 만들어버렸죠. 초중반에 그 힐링 타이밍을 노려서 경기를 끝낼 수 있었으나 오히려 일벌레를 찍어주면서 후반에 완성도를 높여서 백동준 입장에선 뭘 해야 될지 감이 안 왔을 겁니다.
네, 오늘 기분 좋은 승리를 따낸 이동녕 선수가 이제 굳히기만 한다면은 승자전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네, 일단 이제 이동녕 선수가 보여준 변화는 딱 그거 같아요. 어, 평소와는 약간 다르다라고 느껴졌던 게 일단 최근에 보여줬었던 그 레이너 선수가 이제 대프로토스전에 제시했었던 이제 저글링 중심의 그런 그 흔들기, 이거 이 필요성을 느끼고 비슷하게 해줬지만 여기에 몇 가지를 더 추가했죠. 하나는 미라 플레이를 병행해주면서 조금 더 더 적극적으로 견제해주고 거기에 가시적 드론을 또 배치해주면서 더 안정지향적인 플레이까지 더해줬는데 어, 이렇게 신경 쓴 이동녕 선수의 플레이를 깨주려면 백동준 선수는 다른 거 몰라도 실수만큼은 절대 해서 안 됩니다.
네. 두 번째 경기 전장 카탈리스트고 오늘 일 경기 패배는 했습니다만 아직 기회가 사라진 건 아니에요. 두 번째 경기부터 쫓아가야죠. 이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Match two, fight!
카탈리스트에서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이동녕 선수.
Leenock.
백동준 선수의 병력과 지금 자원줄을 마르게 만들면서 승리를 따낸 이동녕 선수예요. 일 대 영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승자전까지 한 세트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백동준.
Deer.
일 세트 경기는 뭘 해볼 수가 없었습니다. 분광기가 좀 터지면서 악재가 시작됐고 경기를 역전하기는 힘들었어요.
사실 경기 시작부터 끝나는 그 순간까지 백동준 선수가 유리했던 타이밍은 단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백동준 입장에서 화가 많이 날 거예요. 어제 보여줬던 저그전은 진짜 임팩트가 너무 강했거든요. 저그를 상대로 운영 가면 안 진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탄탄함이었기 때문에 이 세트는 조금 더 안정감을 위해 빠르게 탐사정을 보낸 거죠.
네.
앞마당도 지연시키고.
네.
성공했죠. 이런 플레이 의식해서 저그들이 보통 부화장 타이밍을 극단, 극단적으로 앞당기기도 하는데 십칠 부화장 시도하다가 견제받았습니다. 이건 좀 이동녕 선수 입장에선 괴롭죠.
네. 자, 이동녕 선수를 상대로 해서 백동준 선수가 이번 경기만 좀 잡아낸다면 좀 손이 풀리고 난 이후에 세 번째 경기에서는 또 이제 백동준만의 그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대놓고 후반 가는 플레이를 백동준 선수가 참 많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 운영에 대해서도 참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일단 이 세트는 잡아야겠죠. 특히나 일 세트 때 보여줬던 플레이는 너무 이동녕 선수에 대해서 초반 올인만 아니면 내가 무조건 이겨라는 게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자만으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동준 선수는 조금 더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추구하되 정찰하면서 맞춰가야 됩니다. 특히나 지금 경기는 더더욱 그래요. 탐사정이 가서 앞마당을 견제한 만큼 저그는 가스가 빠르고 산란못이 빠르거든요. 저글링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맹독충이 조금 더 빠른 타이밍에 올 수 있는 거라 백동준이 이번 경기 때는 좀 더 안전하게 해야죠.
네. 네.
저글링 지금 발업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주 관문을 선택한다고 하면 이제 예언자를 몇 개 찍을까인가도 중요한 건데, 어 여기서 잠복바퀴 올인?
네. 오. 네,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에 승부수.
어?
이래서 정찰이라는 게 되게 중요했거든요. 사실 계속해서 봐주고 이제 사도가 바로 달려가서 또 상대방의 체제를 봐줘야 되는데 저글링 두 개 딱 돌아온 것 때문에 사도가 전진 배치 안 되고 저 저글링을 쫓아다닌다면 이동녕이 원했던 상황 또 나옵니다.
네. 이제 지금은 이전 세트와 같은 극단적인 소극적인 모습 필요합니다.
그렇죠? 이건 지금 나가달라는 건데
네.
이거 이번 경기는 불사조 중심의 플레이보다는 최소 예언자.
오, 안 가요.
아, 탐사정이 근데 너무 빨리 왔거든요. 사실 트리플 지역 쪽까지 봐주면서 부화장이 펼쳐졌을 때 빠지거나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링링만을 생각하고 있는데
네.
아
바퀴 도착하면
네.
그리고 심시티가 관문 돌출돼 있잖아요.
예.
타격 범위가 넓어요.
그렇죠.
저 관문 저그 입장에서 조금 더 쉽게 깹니다.
그리고 이거 추적자가 아마 못 나갈 거예요. 생각보다 저글링 발업이 빠르다라는 걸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쯤 됐으면 만족하자.
자, 네.
추적자 나가지 말자. 예언자로 시야 확보할 때까지 안 나가야겠다라는 판단 내리고 안 빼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이러면 바퀴 올 때까지 몰라요.
그래서
상대가 지금 뭘 하는지 지금 모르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동녕 선수 바퀴는 가요.
그리고 이전에 예언자 두 개 찍다가 실패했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 불사조 눌러버리면
그리고 좀 지금 심하게 쬐죠. 테크를 좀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어? 불사조를 안 찍고 테크 올리면 더 막기 까다로울 수 있죠.
네.
이게 최근에 백동준이 보여주는 건 투 예언자까지는 찍었었던 건데 그 투 예언자까지 포기하고 황혼의 해를 지었던 게 아...
어우. 아, 아,
아, 지금 바퀴가 왔어요. 지금 몰라요.
아
이제부터 두드지 게임
오,
이거는
시작하거든요.
네, 들어갑니다.
벌떡.
예언자 아 에너지는 한계가 있어요.
야, 지금 이, 예, 예, 아무리 때려도 거기다가 좀, 아, 이거 이렇게 많이 나요?
왜?
관문이 정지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에너지 빼버리면 공허 뽑기 나와도 막기 어렵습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병력도 지금 찍을 수 없는 상황으로 경기가 치닫고 있고요.
그렇죠. 아니 뭐 자원이라도 수급해야
아, 이게
네, 이거는, 예, 거의 뭐 진짜,
병력을 찍잖아요. 어 저거
이제 나
아,
설마
잡아봐라 게임 되는 거죠.
어, 예?
공허 나, 나오기 전에 이제 성탑을 깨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서 탐사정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이미 이동녕은 일벌레를 찍고
예.
네, 반복.
있어서
네.
어 잠복 컨트롤 진짜 깔끔하게 다 되네요.
네.
내리면 또 반복.
그래서 이제 참고까지 해주면서,
너도 잠복. 이제 앞마당에 있는 애들 벌떡.
네.
어 마치 시키는 대로.
그러니까요. 예, 거의 진짜, 아, 지지.
아 지지.
자, 이번에 이동녕 선수의 승부선 성공을 했습니다. 예, 정말 이 탐사정이 빠르게 들어간 이후에 이 이동녕 선수 뭘 준비하는지 백동준 몰랐어요.
네, 승부도 좋았죠. 사실 첫 번째 세트의 경기 내용이 상당히 일방적이었었기 때문에 백동준 선수 입장에선 빌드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중심을 잡기 어려울 수 있었습니다. 그 심리 빈틈, 그 장기전, 만약 이 세트 장기전 또 넘어갔으면 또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아예 초반에 승부수를 건 이동녕 선수의 판단이 결과적으로 옳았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부분을 분석하고 있었고 상대방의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다 보니까 이동녕 선수가 원했던 상황을 완벽하게 그려냈는데 백동준 선수는 너무 하고 싶은 것만 하다 보니 생각보다 안 풀렸던 경기였죠.
네, 승자전 매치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동녕 선수, 조성주 선수의 대결 잠시 후 함께하겠습니다.
And it's never enough. For my sake, I'll lift you up and put my life away. Promise keeper, promise keeper, you'll find a way to make mistakes. 'Cause wasting my love was barely enough. And it's never enough. For my sake.